피크닉 하나만 갖고 와. 피크닉 갖고 온나, 피크닉. 어. 아따, 뭐 피크닉을 만들어서 갖고 오냐. 빨리빨리 갖고 온나. 여자친구요? 아, 너무 아름답죠. 제 눈에는 천사죠.
없는 소리 또 지어내지.
음.
저런 고급진 음식보다 기본 탕수육 짜장 짬뽕 잘하는 집이 맛집이에요.
전자녀 목소리를 왜 이렇게 랩하듯이 이렇게 빠르게 해놨어?
어, 빨리 해야 돼.
아니, 애들이 랩을 하고 있네, 갑자기.
자, 일로 와봐. 잠깐만 앉아있어봐.
어. 모니터 큰 거 봐라. 여자친구는 쥐똥만한 노트북으로 편집하고 있는데 나는 눈이 안 보인다. 어? 눈이 점점 어두워져, 나는. 아, 오늘은 뭐 지를 거 없는데요, 여러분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야, 돌장, 이거 오돌장 이거 만들어주고 싶다. 이거 축을 바르던지 아니면은 그냥 오돌장을 지르던지 둘 중 하나 해주고 싶은데? 이거? 네?
오룡이삼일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오룡의 사님이,
이번 주에 핫팩 못 받으시면 다음 달 쌈용 기저귀 보내드릴게요.
아, 쌈용이 기저귀 보내드린다고? 저희 집에 실제로 육아용 기저귀가 있습니다. 사놨어요, 제가. 짱짱한 걸로 사놨어요, 진짜. 아, 그 나, 나, 내가 보기에도 지금 돌장이 굉장히 아쉽거든. 아, 근데 내가 축제를 이거 사야 되잖아. 그죠? 천오백 다이아 충전해줘야 되잖아. 조만간에 컨텐츠 한번 갈까? 나 몰, 내가 몰래 충전해가지고. 아이씨. 야, 좀 이따가 돌아와.
뭐?
잠깐, 아, 잠깐 좀만 이따 돌아와.
왜?
한 오 분만.
왜?
얼른, 얼른.
왜?
아따, 아따.
왜?
양파랑 좀 얘기하고 있어. 문 닫고. 문 닫고. 나가. 여러분, 그러면은 좋은 날 잡아가지고 시청자분들이 이거 해줘야 돼. 뭐라고 하냐면은 너 나가 있어라. 아니면 뭐 옥상에 가서 십 분 동안 뭐냐 그거 체조하는 거 그거 백 번 하고 와라. 그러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벌 수 있잖아. 그럼 내가 그 안에 충전해가지고 바르는 거지. 그렇게 합시다. 대신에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얘기해줘야 돼.
뭐 샀어요?
<laughs> 씨, 다 듣고 있었어.
다 들었어요. 다 들었습니다. 뭐 바른다고 합니까, 또? 여자친구가 얌전해졌다고? 그러면은 한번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자기야.
왜?
어, 피크닉 다 마셨어. 시원한 물 한 잔만 갖고 온나? 빨리.
나 지금 못 가져가.
빨리! 시원, 시원한 물 한 잔만 갖고 온나? 오빠 방송하는데 물 한 잔 갖고 와. 빨리 가져오라고.
아니, 근데 왜 자꾸 물 가져오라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왜 자꾸 물 가져오라 그래?
여자친구가 확실히 성격이 좀 변했네. 왜 그러지? 왜 이렇게 잘해주지? 원래 폭풍 잔소리거든. 아, 여자친구 희한하네. 그런가? 집이 바뀌어서 그런가? 괜히 잘해주니까 불안하네. 그러면은, 어, 자기야.
어, 왜?
그, 오빠 드산 좀 사게. 이십이만 원만 입금 좀 해.
얼마니까 말하고?
이십이만 원.
미친 개소리 하고 있어, 태영아.
<laughs> 어, 돌아왔구나.
어?
어, 됐어.
어.
어. 평소에 욕을 먹다가 안 먹으니까 불안하네요. 그리고 욕 한번 먹으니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돌아왔어, 돌아왔어.